안녕하세요, 몽아TV입니다. 김다현 양이 지난 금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가을 타나바 노래를 선보였는데요. 기성 가수들도 어렵다는 R&B를 도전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아빠 어디가에 윤우 아빠로 유명한 바이브의 원곡과 함께 담아보았는데요. 트로트 R&B로 재창조해낸 김다현 양의 멋진 무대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어, 저는 바이브 선생님의 가을 타너 맥 어디 갔니 맥? 야, 근데 가을 타나 봐. 맥 어디 갔 <laughs> 가을 우리 맥 어디 갔 <laughs> 가을 우리 아... 가을 <laughs> 타요? 다현이도? 아니 조금씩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우 춥다. 아우 춥다. 가을 어디 갔을 <laughs> 우리가 하나 다현아 가자. 파이 노래를 어떻게 아, 부를까? 아, 너무 궁금하다. 아 궁금하다 다현이 버전. 다현이가 이 노래를 참 이해하고 부른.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 서있는 을 내게. 가을 다다뭘 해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뭘 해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뭘 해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곁을 스쳐 타나봐 가을 타나봐 가을 타나봐 나봐나가봐자 여기요 One, 네가 그리워 내가 그리워 Baby I'm i s s you 니가 <목소리가> 없는 이 거리니 네 나, <목소리가> 나 혼자 널. 니가 없는 이 거리니 나 혼자 널. 나 외로운 나봐. 사랑하나봐. <목소리가> 사랑하나봐. 보고 싶나봐. 너를 보내놓고. 对心 됐다, 됐다. 잘했다, 잘했다. 다연, 잘... 가을 타는 타라... 파. 이거는 가을 타봤자 제발, 제발. 언니 잡는 <목소리> 다현, 언니 잡는 다현 출발 격합니다. 누굽니까? <목소리> 자, 연 다연. 다현이가 우리의 예상과 똑같이. 채연 너 나와. 아 채연 너 나와. 아아 선생님, 끌라고. 어, 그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선생님선생님들그는선배님께서는선생님죄송합선생님죄송합니다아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어 Sa... 선생님, 죄송합니다. 님께서는선생 있어 서는선생이께서는됐생님어서오케이됐께서는 선생님께서는 선어님께서는 선생님께서는 선생다께서는 선생님께서는 너무 너무 잘한다고. 뭐. 당연히 뭐. 키우고 싶어요. 맞아, 맞아, <웃음> 뭐. <웃음> 저희는 뭐. <미> <laughs>